네, 송우입니다. 음. 어. 뭐이죠 졸라맨 이에요 와, 신난다. Job d o 어. 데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All right. Stop done. All gold is required. Oh, 요즘 괜찮은데? 어떻게 늦돌이로 바로 갈아타면 완전 끝내줄 것 같은데? All gold i d t r done. 나쁘지 않은데, 어, 조합이 좀 괜찮아. 늑도리로 갈아타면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높은 건안 열릴 것 같아. 어쩔 수 없네. 30원짜리 나가요? Job done, Job done, right now. Job done, Job done, Job done, Job done, Job d o n o d o n o b 매직매직이야 아, 바로 갈아탈 수 없겠다 270 노울은 생략해야겠네요 네. <목소리> 그냥 바로 810원을 가야 될것 같아요. 거북이라니 속성이 안 겹쳐서 좋긴 한데. 음, 일단은 지금 뭐 아직까지는 뭐 초반이니까. 좋은 게 열리겠죠? 아, 아예 좋은 게 나오겠죠? 지금 아직은 그렇게까지 뭐 크게 지금 좋은 타워들이 없으니까 뭐 이럴 때일수록 제가 달려줘야겠죠? 2 0 0 c 거북이었으면 훨씬 좋았을텐데 아쉽다 이거는 270을 뛰어넘고 바로 제왕각을 봐야 될것 같은데, 이 꾸컷 한번 해볼까? 별로 의미는 없어 보이지만, 왜냐면 900을 앞에다가 904 거리를 지어 놨기 때문에, <laughs> 별로 의미 는 없어 보여요. Job done. All gold is required. All gold, my All gold Job is then. All gold is required. All gold is required. All gold is required. All gold is required. 이제 제왕각을 한번 보죠. 돈을 좀 모아볼게요. 그 동안 다른 사람 값 보는데 어 일단 아처 90원짜리랑 네. 탱크 30원 미트웨건 해골 270에 저글링 90원. 이 아니잖아. 이 90원 아니라 30원이잖아. 얘가 90원이고. 네. 그리고, 늑돌이, 270. 예. 타, 예. 뭐야, 파, 팔라딘, 90. 아크메이지, 30. 음. 아직까지는 뭐, 크게 달리는 타워가 없다는 점에서 좀 아쉽네요. 좀더 지켜봐야겠어요. 이럴 땐 거북이가 좋네요. 얘는 포풍 포풍 멀티샷이니까 따로 안 쳐도 알아서 쳐주는. 늑돌이 제왕은 혼자서도 강하니까. 근 늑돌이랑 리치 제왕이 차이가 뭐길래? 늑돌이 제왕은 강하고, 리치장은 약할까요? 이해가 안 돼요. <laughs> 데미지 차라고 해도 별로 그렇게 큰 폭은 아니고 오히려 그걸로 인해서 리치는 사거리가 길잖아요. 900 사거리. 때리는 면에서는 별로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날 텐데. 얘는 535고 리치는 900이고. 데미지가 한400 정도 차이 있네요. 470 몇이었지, 저 제왕이 기억은 안 나지만, <laughs> 어찌 될까? 얘네 다 팔면은 300원이니, 다팔 필요는 없을 거예요. 뭐, 마법하고 일반 나와도 오케이입니다 제왕이 나올 시기가 아니라서 제왕 데미가 세요 기본적으로 늑도 자체가 강하긴 한데. 지금 얘네 다 팔면 300원, 500원, 410원. 410원 모으면 되겠네요. 410원. 아, 430원이구나. 얘를 팔고, 얘를 팔면 제왕 확실히 득돌이, 제왕이 무시무시 하지. 아 드려. 맨날 맨날 빠른 건 아니군. 지금 초반에 달리는 캐릭터들이 이분하고 저인데. 중반에 달리는 제왕 아 제왕이랑 뭐, 아 제왕 조치수 270이 없어요 지금 중반에 달려줄 270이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중반에 달려줄 캐릭이 없다니. <웃음> <웃음> Yeah. Can I help? 결국 뭐 늑도리만 도배하게 됐네. 270은 해골이야? 야, 이거 거북이네, 여기는. 영웅, 카오스, 일반. 하나도 안 겹쳤어요. 아, 개해자. I go then. Yes, me lord. Oh, I go Job then. Done. Yes, me lord. Job done, All right? Right then. Yes, lord. Yes, chief. Me lord. What is it? Oh, right. word! All right. Yes, yes, lord chief. I right More gold is required. All right. Yes, Lord. How can I help? Yes, Lord. Lord. How can I help? What? Right out. Yes, red. Yes, Lord. All right. Right out. 높은 게안 열리니까 좀 아쉽다. Yes, Alright, yes we lord. Yes, watch you direct. Right. What? Job done, alright. right there. Right Job done, yes we lord. All goal is the flight. All goal is the flight. Baggo then. Yeah, yes, watch you. Job done, what is it? Right there. Job done, I go, then. All right, right, okay. job done. All right, oh, yes, job done. 네, 뭐 날이 갈수록 하, 이렇게 단계가 낮아지네. <laughs> 날이, 날이 갈수록 단계가 낮아져 어, 처음에는 은메달이었다가 동메달이었다가 황금띠였다가 짜고 치는 구스톱이야 <laughs> 하라고 해도 안 되겠다. <laughs> 은메달, 동메달, 어, 황금띠 순번대로 딱딱딱 열리는 게. 하라고 해도 안 되겠다. 오늘은 안 되겠네요. All cool 그렇지, 이게 이상하지 않은거지 요즘 졸라맨좀 이상하게 높은 게 많이 열리긴 했어. 아 뭔가 되게 잘려 흘려, 잘려가지고 아니 메이브 섀도우송을 지으셔야죠 왜 270인 해골을 지으셨나요 메이브 섀도우는 쉐도우 송은 진짜 완전 개개개 쎈데 개, 진짜 <laughs> 너무 아쉽네요 270을 지을 돈을 좀 모아서. 아니지. 아니 거보다 지은 위치가 <laughs> 지은 위치가 참 대단하시네. 요 yes. right. yeah. j 여... 첫 번째 스킬 사용. 그럼 두 번째는 이사를 하시겠다는 생각이죠? 카우스가 둘이네 이분은 최악이겠다 상성 중에 카우스 막기가 제일 힘든데 아 늑돌이 숫자가 너무 없다 너무 영웅 위주 아니야? 이때 스킬을 사용했으면 좋겠지만 호랑이도 아니잖아 양이지 않나요? 아 <laughs> e 왜, 왜, 이브 섀도우송 자리가 아 어째지 막고개는 막고는 있으시네 이분 잘하는데 어. Right, go Off I go then. Right home. Alright. Right. Alright. Off I go then. Yes, my lord. Job done. All right. All right. Done. 맞출 사람 맞추라고 꼼꼼하게 지금 모양이 딱 완성됐죠. 에, 아주 보기 좋습니다. 제가 원하던 모양이에요. 한 가지 안타까운 건 일반 일반 문이 열렸다는 정도? 그 <laughs> 다음에는 소령부터 저장돼요. 그냥 일반적인 매 솔타하면 라이프 15에 저장돼요. 요거 하셨습니다 네, 아주 착하신 분이네. 네, 유튜브 한번 찾아오시면 좋겠어. 뭐 하여튼간 여기까지만 할게요 상당히 좋네요 오늘 날씨가 비가 오는 날씨인데 다들 비오는 날씨에 몸 접고서 이렇게 밖에 싸돌아다니다가 집안에 들어오셔서, 샤워도 안 하고, 아, 피곤해 하면서 누우시면 바로 감기 걸립니다. 예, 조심하세요, 다들. 감기 조심. 여기까지만 할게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